그 다음으로 간 도시는 비엔나인데요. 그것도 제가 표현을 못 하겠는데 체코는 좀 더 옛날 이쁜 유럽이었고 둘 다 제가 생각하는 유럽은 맞는데 비엔나는 좀 더 근대로 온 유럽이었습니다.
음.
프라하 같은 경우는 십오 세기쯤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 보헤미안 시대의 중심 도시였던 거예요. 그 당시에 독일, 오스트리아 이쪽 지역은 신성 로마 제국이고, 신성 로마 제국은 특이하게 황제를 투표로 뽑는 거 아십니까?
음.
얼마 전에 했습니다.
왕들끼리 모여가지고 한 명을 뽑는 형태예요.
음.
그런데 프라하의 왕이 그 당시에 황제로 자주 뽑혔던 거예요. 그만큼 그 지역이 힘이 세고 잘 나갔던 거죠.
아, 그러니까 체코가 잘 나갔던 시기가 좀 더 앞선 시, 어.
앞이고, 그래서 그
음.
음.
당시에 건축물들이 훨씬 많은 거고, 비엔나 같은 경우는 합스부르크 가문의 거점이잖아요.
음. 음.
네네.
여기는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쪽이니까 아무래도 좀 더 현대식 건물들이 많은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완전 근대, 근대에 들어왔을 때.
그렇죠. 근대, 그렇죠. 거의 근대 쪽 건축물들이 많고, 그리고 이 부의 정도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그랬겠네요.
음. 부가 어마어마했죠, 합스부르크가.
그래서 그렇죠.
음.
스페인까지 왕을 빌려줬으니까
음. 유럽을 다 먹었다, 합스부르크가.
좀 이상한데
네. <laughs>
네네.
스페인에 왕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혈통을 따져보니까 합스부르크가 가깝네 하면서 합스부르크에서 왕을 빌려줘요.
음. 음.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합스부르크가 당시에 유럽을 다 지배했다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조금 약간 틀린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세력권이 당시에는 프랑스의 그 루이 뭐 하면은 부르봉
음.
네네네.
왕조하고 합스부르크가 딱 두 개 있었다라고 보면 되는 시대에
양대 산맥? 네. 음. 그래서 여기 이 건물이 어마어마한데 여기서 비포 선라이즈인가 뭐 영화를 찍은 바로 그, 아.
음, 딱 그 포인트에서 사진 찍으셨네요.
음.
저 건물이 뭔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오페라 하우스.
진짜 밤 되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비엔나 가서 제가 이것도 감명 깊게 봤던 게 유럽은 건물 들어가서 천장이 정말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걸 어떻게 그렸지? 사람이 매달려서 그렸겠죠, 당연히.
음.
예.
네.
천장은 사실 사람들이 많이 안 보는 포인트 같은데 저렇게까지 신경을 썼어야 했을까? 라는 생각도 전 들었었어요.
음.
오는 접견인들이나 외국 왕이나 대사들한테 압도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해놓은 장식이라는 얘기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의도에 맞는 것 같아요. 저 압도됐거든요, 바로.
그렇죠.
음.
음, 음. 왠지 위대한 인물을 만나러 갈 것 같은 느낌?
아, 네.
음.
아, 그 박물관 투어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접견실이 세 가지인가 두 가지인가를 거치고 상대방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뭐 신화를 보여주고 자기네들이랑 엮인, 뭐 두 번째에서는 우리의 불을 보여주고 정말 화려하게 해놓고
음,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기를 죽이는 코스가 있다 라는 얘기를
음, 음.
음.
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사랑방밖에 없던 것 같은데. <laughs>
유현준 박사가 그 얘기를 했죠. 사찰이나 이런 데가 언덕 위에 있는 이유가 있다. 올라오면서 이 존경심이 생기게 만들기 위해.
이미 겸손해져 있어.
<laughs> 그렇다는 저기도 계단이 많네요.
<laughs> 네.
아, 계단
음.
음.
많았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정말 저런 기둥들도 디테일하게 정말 많이 꾸며놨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고려청자의 곡선이 아름답다 이런 얘기 많이
음.
음.
하잖아요. 그 청자 두세 개씩이 저 기둥마다 다 박혀 있습니다.
음, 음,
정말 아름답게 꾸며놨고요.
음.
디테일이 빠진 곳이 없었다. 유럽 제가 건축물들을 보면서 느낀 건
음.
음.
예,
돈이죠.
그쵸.
돈이죠. 예.
음.
하나하나.
민가를 못 봐서 민가는 어떻게 생긴지도 궁금하긴 했는데 민가는 못 봤습니다.
음.
아, 거긴 안 들어가셨구나. 프라성 올라가는 길에 오른쪽 편에 성벽 쪽에 그거를 그대로 보존해 둔 공간들이 있어요.
네네.
저는 거기 보면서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거라 하면 무엇인가요?
그 말씀하셨던 서민들의 생활 공간. 근데 되게 작아요. 성하고는 완전히 극명하게 비교되는 그런 공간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음. 그 당시도. 음. 네.
그러니까
서민들의 공간도 디테일하게 꾸민 것에 신경을 쓰나요?
아니죠. 못 쓰죠.
그건 아니고요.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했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그런 거예요.
음.
아까 그 예술작품 보면서 느꼈던 게 그 유명한 천재들이
네.
음.
십 대 때 이름을 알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 사실 인간의 재능은 이십 대 이전에 발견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 더 발전시키려면?
음음음. 이 성당도 디테일이 끝이네요.
여기 그, 그거잖아요. 슈테판 성당.
예, 맞습니다. 성슈테판 성당인데 저 뭐라고 표현하는지 지금 표현은 까먹었는데 저 라인 따라서 악마의 얼굴도 있고 사람의 얼굴도 있고 목사님 얼굴도 있고 성자 얼굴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네.
음, 음,
하나하나가.
어.
저기에서도 정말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 성당을 딱 본 순간에 아, 폴란드는 안 가도 되겠다.
어.
음.
어.
그래서 여행 중에 항공편 바꾸려고도 노력해봤습니다.
아.
음.
<laughs> 한국은 처마 끝에 해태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laughs>
음, 음.
그 동그란 탈 모양 이렇게 있다거나 하잖아요.
음, 음.
음.
디테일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성당 딱 내부에 들어가면 들어온 사람을 압도시키는 그 엄청나게 높은 높이랑
음.
네.
저희 그 메타 세쿼이아 나무만한 그 기둥들, 신성시되는 그림들 딱 들어가자마자 아, 이거 안 믿고는 못 배길 것 같았습니다.
아 그쵸.
음.
음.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악기도 엄청 크더라고요.
음. 파이프
예, 파이프
오르간 같은 거 말씀하신.
음.
오르간들이.
음.
그리고 이거 박물관에서 본 성물들이죠. 교황이
네.
음.
썼던.
음.
근데 저게 십 세기 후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음.
근데 정말 이뻐서 너무, 너무 이뻐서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음.
음.
저 어디 박물관 가서 저는 사진 안 찍거든요. 잘.
음.
음.
궁금해서 어, 그럼 우리나라는 이 시기에 어떤 것들이 나왔나 했는데 고려시대 후반이었을 거예요.
음.
그때 청자 나왔었고요.
음.
금관들이 막 화려해지기 시작하는 시기였습니다.
음.
음.
그냥 얇은 금관 이렇게 둘러 쓰는 금관이요.
음.
네네.
헤어밴드처럼. 근데 이미 유럽에서는 저 정도로 화려한 것들을 만들고 있었고 카메라가 못 담았지만 저 맨 오른쪽 보시면 저 안쪽 기둥에도 겉에 화려한 브릿지
음. 아.
음.
안에도 모양들과 무늬들이 다 있어요.
음.
어.
저는, 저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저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와이프가 찾아서 놀이공원이 있더라고요.
어. 음. 네.
세상에.
예. <laughs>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예, 어, 비엔나 와서 왜 놀이공원을 했는데 가봤습니다.
음.
근데 사진이 되게 이쁘게 나와요.
어 그러네요.
음.
예, 그래서 이쁜 사진 찍고, 그리고 추러스도 저희가 한국에서는 추러스 비싸서 못 사 먹는데 외국 가니까 추러스가 좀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더라고요.
음. 음.
외식 물가에 비해서.
음.
아.
그래서 추러스 칠천 원어치를 사 먹었는데 둘이서 다 먹고 남은 거는 가위바위보해서 먹을 정도로 많이 줍니다.
<laughs>
<laughs> 이곳에서 만난, 아, 저희가 그냥 관찰만한 아저씨가 한 분 계시는데 막 퇴근하고 오신 것 같아요.
음.
그냥 파란색 셔츠에 정장 바지 입고서 노트북 가방 메고서 추러스 먹으면서 이렇게 산책하시다가 가시더라고요.
음.
약간 아,
음.
어.
외국인들은 자기만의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는 걸까? 집에서 쉬는 것이
음.
음.
아니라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우울해 보이거나 힘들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처럼 딱
음. 음.
음.
산책하고 먹고 가고.
음.
혹시 주인 아니었을까요?
<laughs> 뭐야, 놀이공원 주인이라고?
아,
네.
그러면 여유가 그 표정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laughs>
예. 사, 사찰이었군요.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일 잘하고 있나?
음.
뭐 이런 거.
그래서 만약에 일정이 길게 가시면 비엔나에서 이 놀이공원도 한번 갔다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일단 입장료가 무료예요. 그리고 비엔나 패스가 있으면 저 관람차가 무료였을 거예요.
음.
음.
예, 관람차 탑승하시면서 저희는 일몰을 봤었는데 사진은 이쁘게 안 나와서 그냥 이번엔 가져오지 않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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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전 뒤가 동물원이었어요.
동물원도 가셨어요? 아.
동, 동물원만 있는 게 아니라
어머나.
아, 맞다, 맞다.
웬만한 도시만한 정원이 있었어요.
발음이 쉔브른성.
오, 새.
예, 쇤브룬.
와, 기린이랑 눈 마주쳤는데?
예, 기린도 눈 마주치고 팬더 뭐 다 다 눈 마주친 사진이 있는데 기린만 가져왔습니다.
<laughs> 네. 와.
<laughs>
음.
<laughs>
저 쉔브룬 궁전에 좀 재밌는 이야기가 앞에 보면은 그렇게 막 엄청 화려한 건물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음.
노란색 칙칙하고 별로 안 예쁘고. 근데 이게 서민들한테 우리가 배부르다는 걸 보여주지 않고 우리는 적당히 건축을 할 거야 라고 해서 가려놓은 거라고
음. 음.
음.
음, 음, 음.
합니다. 그래서 안쪽은 엄청 화려하고요.
맞아요.
음.
뒤쪽은 <laughs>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정원이 있고 그
큰 정원이.
음.
안에 제 체감상 어린이공원 몇 배는 되는 동물원이 있고요.
음.
음.
정원 안에 또 커피 마시는 곳이 따로 있었고요.
음, 음.
꼭대기에.
아.
어, 전 여기서 얘네가 정말 돈이 많고 왕권이라고 하면은 서민들의 눈치를 의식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이거를
음.
어, 해야죠.
신경을 써야 되는구나.
음, 음.
음.
이 부분도 재밌었어요.
음.
그런데 아주 부자는 아니었다고 제가 느낀 게 뭐가 있었냐면 가구박물관이 있어요.
네네. 아, 네.
가구박물관을 가서 제가 안 게 이 부자 황제들도 가구를 들고 다녔더라고.
아,
이동식인 거야. 그러니까 겨울궁, 여름궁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그 가구를 갖고 다녔어야 된다고.
갖고 다녔더라고요.
그게 가구가 내가 좋아서 갖고 다닌 게 아닐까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저, 어,
가구를 갖고 다니면 부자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이동시킨 게 더 비용
아, 아,
그러니까요.
같은데?
각 궁에다가 두지 않았을까요? 진짜 부자면?
각 궁에 두는 게 비용이 더 적게 들 것 같아.
그 아예 의자 같은 게 접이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laughs> 음. 음.
아, 그 개념이 저 때도 있었어요.
네.
음.